안녕하세요. 진터보유사장입니다. 오늘도 한 통의 전화를 받았는데 동종업계에서 제품을 장착하고 고가의 제품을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환불이 안 된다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갖고 저희 영상은 왜 허위 광고나 그런 걸 안 하냐, 그래도 눈길 끌만한 게 있어야지 보는 사람도 그걸 보고 오지 않겠냐 해서 영상을 잠깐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진터보가 과대 허위 광고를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홍보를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한 성능이 나오니 그런 것까지 해가면서 양심을 속이고 싶지 않아서죠. 소비자가 직접 보내주시는 영상이나 정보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성능과 효과로 인정받고 소비자분들이 계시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귀를 열고 소통하고 의견을 반영하는 진터보 유사장입니다. 항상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소비자들과 소통하고 보내주시는 정보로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또 그걸 반영해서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